오늘 오후 한인타운 인근의 대형 쇼핑몰. 조용하던 쇼핑몰 한복판에 싸이의 강남 스타일 노래가 울려 퍼지자 여기저기서 말춤을 추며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LA에서 열리는 싸이의 강남 스타일 플래시몹입니다. 뜨거운 한낮의 열기에도 불구하고 강남 스타일의 리듬에 몸을 맡긴 이들, 남녀, 노소, 인종을 떠나 모두 하나가 됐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도 큰 인기를 끌며 높아진 인지도를 증명하듯 싸이의 노래는 지나가던 모든 이들의 발길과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Oh my gosh, I love this song. I'm a huge YouTube fan. So, once I saw this video, I knew it was going to go viral right away. And it's just an amazing dance. It's super fun. He has such a catchy tune and I don't know, it's just fun to sing. 싸이는 오늘 LA의 한주류언론에 출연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몇 번의 리허설 이후 드디어 싸이가 무대에 들어서자 관객들의 환호가 쏟아집니다. 이기존 kind of like really cool. awesome really really awesome. 그거를 개념을 깨고 굉장히 특이하고 이렇게 식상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뉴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쇼무대에 올라 진행자들과 인터뷰를 나누는 사이 말 그대로 붐을 일으키고 있는 강남 스타일 의인기에 기쁘지만 본인도 놀랍다고 밝혔습니다. Kind of h o you know? 신나는 리듬과 재미있는 댄스가 인종과 문화를 넘어 전 세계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은 것 같다며 팬들의 사랑에 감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I'm really proud that song is lyrics are 100% Korean without a e x l e d r h t Yeah, exactly. Which I love that part. 한편 유튜브에서 현재 싸이의 강남 스타일 조회수는 2억 6 0 0만을 훌쩍 넘으며 식을 줄 모르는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인타운 인근까지 찾아와 한인과 외국인 팬들을 만난 싸이. 진정한 월드스타라는 호칭을 얻고 있는 싸이가 LA를 찾아와 한번더 뜨겁게 LA 팬들을 달궜습니다. LA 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